우리의 자랑스러운 희둥크루는 밤낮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 하지만 그들도 사람인지라 점점 지쳐가게 되는데 그때 우리를 구원할 문, 화, 의, 날이 다가오게 되는데.
과장님, 과장님 여기 오시게 된 소감 한번 해주시죠.
어, 희망둥지 문화의 날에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또 직원들하고 같이 에버랜드에 놀러 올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너무 재밌습니다. 오늘 하루 재미있게 놀고 어, 돌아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현 매니저님, 문화의 날 소감 한마디.
뭐, 뭐라고요? <laughs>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아니야, 잠시만. 잠시만. 아, 아우, 이거, 이거, 이거는.
현성 매니저님, 문화의 날 소감 어때요?
너무 행복해요. 문화의 날이라.
그래요, 좋아요, 좋아요. 백은 매니저님, 문화의 날 소감 한마디.
어, 너무 좋아요.
아,
네, 그 문화의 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매우 좋네요. 이런 회사가 어디 있나.
<laughs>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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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안녕하세요, 원초롱입니다.
감독님, 안무새에 키가 많이 크셨네요.
원초롱입니다.
네.
어떠셨습니까? 어떠셨습니까?
백구십 이상은 문의하러 써있던데.
아니, 무표정으로 타시던데?
그래서 늦게 졌어.
무엇인가요?
야. 아, 귀여워.
와.
아, 영상이야? 하나, 둘, 셋.
자, 이거 얘기할게요, 인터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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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이 희망둥지의 문화에 있는 날.
진짜 싫어요, 이런 영상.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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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문화에 있는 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이 회사의 조직 문화에 대하여.
아. 어, 조직 문화 개박살 났다고 생각하고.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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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문화가 있는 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자, 밀착 취재 이십사 시. 제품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어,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이에이치씨 제품의 어, 카밍선 쿠션 이엑스라는 제품이에요. 이게 되게 촉촉하거든요.
잘해.
바깥에서 선크림 바르려면 또 손에 묻으니까 또 손 씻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쿠션이고 누르면 되게 촉촉하거든요. 그래서 바를 적에도 되게 자연스럽게 잘 먹거든요.
시작할게요. 에.
에버랜드 갔습니다.
버.
버텨야죠.
드.
<laughs> 랜인데.
아, 랜.
랜드마크 건설.
드.
들어갈게요.